67페이지 7번 등식 3z-2z바가 2 더하기 15i와 같다라는 것을 만족하는 복소수 z에 대해서 z 곱하기 z바의 값을 한번 구해봐라 그랬어요. 자, 첫 번째 해결 방법은 복소수 z를 구하는 거죠. 자, 근데 이제 z도 있고 z바도 있으니까 자, 실수 ab에 대해서 z를 이렇게 놓고 출발하는 거죠. A 더하기 bi. 자, 이렇게 놓고 출발해서 자, A, B 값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등식 두 개가 있으면 되죠. 그러면 복소수가 서로 같으니까 실수부끼리 같고 허수부끼리 같다라는 걸 이용하면 두 개의 등식을 충분히 얻어낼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해결하는 방법이에요. 자, 그러면 Z바는 자연스럽게 A-BI. 자, 그럼 ZA 더하기 BI, Z바의 A-BI 대입해서 정리하면 되겠죠. 자, 그럼 뭐 이런 걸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 3a에서 2a를 빼니까 a 남을 거고요. 3b에 2b를 더하니까 플러스 5b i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게 2 더하기 15i랑 같은 거예요. <clears throat> 따라서 a는 실수부끼리 같아야 되니까 2, 5b는 허수부끼리 같아야 되니까 15, 따라서 b는 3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복소수 z는 2 플러스 3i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z와 z바의 곱 2 플러스 3i 곱하기 2 마이너스 3i 하니까 4 더하기 9에서 13 이렇게 얻어주면 됩니다. 자, 이게 첫 번째 방법이에요. 자, 이거 말고 두 번째, 켤레복소수가 갖고 있는 성질을 이용해서 이것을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. 3z 마이너스 2배의 z바가 2 더하기 15i라는 거죠. 자, 그럼 양변에 켤레복소수를 취하는 거예요. 자, 켤레복소수를 취하는 거예요. 3z 마이너스 2 z바 이거에 2 플러스 15i 이거에 양변에 켤레복소수를 취하는 거예요. 그죠? 그럼 양변에 켤레복소수를 취하면 역시 결과가 같게 되겠죠. 그럼 켤레복소수가 갖고 있는 성질에 의해서 이 켤레복소수를 안으로 집어넣을 수 있어요. 3z의 켤레복소수 마이너스 2z바의 켤레복소수는 2 마이너스 15i. 자, 같은 방법으로 하면 3z바, 3바의 z바 마이너스 2바의 z바의 바, 자, 이게 2 마이너스 15i가 되는 거죠. 2 마이너스 15i 어차피 같은 거니까 쓰지 말까요? 자, 요거 말고, 자, 그러면 이제 얘는 어떻게 되겠느냐? 그걸 생각하면 되는 거죠. 다음 얘는 3바 실수에 그냥 켤레복소수니까 그냥 3이에요. z바 될 거고요. 다음 마이너스 2 실수의 켤레복소수니까 그냥 마이너스 2예요. z바의 바 하면 그냥 z바 되는 거죠. 자, 따라서 어떤 식을 얻을 수 있냐면 마이너스 2배의 z 플러스 3배의 z바가 2 마이너스 15i다 라는 사실을 얻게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또 두 개를 얻게 되는 셈이죠. 자, Z, Z바를 모르는데 등식이 두 개가 되는 셈이에요. 그죠? 그럼 Z를 구하고 싶다 그러면 Z바를 없애주면 되겠죠? 그럼 여기다 양변에 3 곱하고 여기 양변에 2 곱해서 더해주면 되겠네요. 그죠? 그럼 양변에 3 곱하면 9Z 마이너스 6Z바 얘가 6 더하기 3 곱했으니까 45i 될 거고요. 여기 양변에 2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4Z 플러스 6Z바 이게 4 마이너스 30i 이렇게 되겠죠. 자, 두 개 더하면 5z는 10 더하기 15i. 따라서 z는 2 플러스 3i 이렇게 구할 수도 있겠다라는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어쨌든 z 곱하기 z바의 값은 13이 되겠죠. 자, 이상.